뭐 해줘야지?
네, 도우도 괜찮아요. 저의 라인이어갖고 안 물리니까.
그 저희 루시오 넣을 거면 아예 러쉬 조합을 짜는 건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성우님 어떤 거 하시지?
약간 저분 다함.
아, 너무 빡센데 그럼.
라운드 아닌가? 그것만 안 나오면 돼. 전 에코만 안 나오면 이길 자신 있어.
레전드 둔피?
약간 제가 저분하고 경쟁이 돌려봤는데 약간 시즌마다 좋은 챔을 하는 꿀빨러임. 저랑 같은.
음,
시즌마다 좋은 챔프를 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애쉬 있나 보네.
그래야지.
애쉬?
아, 방금 총소리.
우리 윈스 혼자 들어갔다 녹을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는 거 해줘야 하나?
트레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로퍼킹 해주고.
애쉬 맞는 것 같은데?
애쉬 소리 같은데? 맞네. 정면에 있어요. 메르시?
멜시, 애쉬 거기 쟤 뭐야?
인지를
아 이거 뭐야 뭐함
또 빠졌는데?
아나 애쉬.
자. 저 힐.
애쉬 컷, 애쉬 컷.
어?
나이스.
저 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심해 둔피? 얘가 둔피를 해?
심해 있네요. 2층에. 2층에 심해 탑 조심.
저 1 한번 가네?
아나 반.
뭐야 이거?
아나 짤.
대신에 여기 가둬놨거든?
필인데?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덤비다, 뒤에 덤비.
둔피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필, 필, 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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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피하게 피하게.
나이스.
앞으로 밀어볼래요?
아, 이거 잘 버틴다.
저 화물에 있어요. 아나 화물에 있어요.
우리 둔피 케어해.
이거
아이고, 이런.
나 힐 좀.
밀었어야 했는데.
뒤에 심해, 뒤에 심해, 뒤에 심해, 필, 필, 필. 필, 필, 필. 컷.
나이스.
나이스. 홀리 씨.
메인 애쉬, 메인 애쉬. 아이고, 다이너 빠지고.
여기 금차요.
힐 밴 넣어볼래요? 하나, 둘, 셋. 둔피 개피, 둔피 개피, 둔피 개피.
애쉬 위치 핑 한 번만.
2층, 2층.
둔피, 둔피, 둔피 개피. 쳐줄 수 있나? 나이스.
아오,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아, 까비.
짤.
아이고.
안 되겠다.
밀만 하지 않나?
용검 있긴 한, 용검 오긴 하는데?
뒤에 리퍼. 아!
어, 나이스
까비.
나이스,
제발 잘라줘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할만한데?
아나밖에 없지 않나?
예.
나이스. 네, 루시오 원일이에요, 지금.
둔피 개피, 둔피 개피.
개피? 진짜 개피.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밀어줘요, 나이스.
내가 못 밀었으면 진짜 울 뻔했어.
나이스. <laughs>
발키리 빠졌는데요?
상대 망령아 빠짐?
게이드 게이드.
아, 발키리 겁나 세!
저 일 한 번만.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미야 잠깐만 여기 이상한 사람 있어요.
거기 리퍼, 거기 리퍼, 거기 리퍼, 거기 리퍼. 거기 피, 리퍼 개피.
자리야 나오.
나이스.
아야, 아파라.
아 진짜 저거 반인데 자꾸.
뒤에,
자리야
왜 자리야가 나왔네?
뒤에, 뒤에 자리 아파.
자리야 자리야 보실?
뒤에 자리 미쳤는데?
자리야 보실?
뒤에 자리 미쳤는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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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뭐, 거울이 몇 개야?
밥 조심.
나노, 나노.
똥 돌아줘.
다시 오리 돌아왔네.
나이스 비트.
뒤에 정신 없는데?
이거 밥 녹여볼까요? 밥 녹여볼까요?
아 녹이는 중.
자리야 에너지 너무 많다.
근데 딜라인 힐 밴 잘 들어갔는데? 보여줘.
아이고.
우와, 사람 살려,
까비, 까비.
아 힐 밴 풀렸네?
뒤에! 뒤에 사람 살려!
힐 밴이 없어, 힐 밴이. 아, <laughs> 스킬이 없어, 스킬이. 까비.
바로 사라졌네?
뒤 리퍼 봐.
아, 힐 밴 생각보다 너무 짧아.
저, 뒤에 필이.
딜러
옆에
내가 사라져 볼게.
필요한 거 있으세요?
앞에 두 명밖에 없잖아요?
나 딜러 필요한 거 있으면 해드릴 수도 있는데.
아, 지금 위도우 좋아요.
확인.
애쉬도 있어가지고 위도우가 너무 좋다.
여기 빨리 와주세요. 아파요.
미안해.
무서워요.
밀만하지 않나? 우리 쪽이 리스폰 빨라서.
예.
이거 궁 쓰면 호응 가능.
저기 주방 두 개 빠진 것 같은데?
아, 아직 없구나. 근데 있다 생각을 했.
루시언니 살짝 뒤에 계세요.
오리사 궁 호응 가능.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왼쪽에 리퍼.
얘 리퍼 제가 보러 갈게. 2층 오는데? 아니 뭐야, 비비로 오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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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이거 앞에
상대 또.
넘겨야죠.
정리 가능?
정리하러 가자.
자리야 지금.
개피. 나이스. 자리야 어디 갔대요?
잘해.
자리 한 대.
아,
뒤로 던져야 되는데 잘못 눌렀네.
이거 아나까지. 아나 먼저 보자, 아나 먼저.
앞에 일 안 돼요.
아 이거 안 될 듯?
아, 몰라, 그냥 용검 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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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하나 피일이긴 해.
저 화물인데요. 화물 버려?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그냥 자탄도 뺐고 게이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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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 수 있나?
나노 오리사 가면 될 것 같아.
자리야 개피. 아우 거기
여기까지. 겐지 올 때까지 뻑이다가.
아니, 저 한 턴으로 바꿨어요. 아, 잔다. 아!
아, 죄송, 못 때렸어.
아!
아이고.
뒤에 리퍼 있는 것 같은데.
예. 와!
나이스.
오 보이시면 계속 핑 좀 찍어주세요.
아 나 이거 죽겠다. 뽕 빠졌다 근데.
공 뺐고, 감성 가죠.
아 이거 천천히 regroup하고 보면 될 듯?
자리야 방벽 하나 빠졌고. 어우 오 존나 무섭네.
아, 아니 저거 호위 표시 때문에 안 보여. 도우가.
저 힐 가능?
뭔가? 뒤에 리퍼?
거기 리퍼 갔어요, 리퍼 갔어요. 거기, 여기.
방역까지 빠졌다.
예, 막, 저희 공했을 텐데.
잡으면 안 되나?
일단
네, 가봐요.
너무 무서워서 못 가겠다.
저 근데 힐이 들어와야 됨.
잠깐만요.
아이고 힐 밴이다.
아이고, 오리사 살려야 되는데.
나도 가능? 아이고.
아이고, 네, 나눠줬으면 터졌음.
뒤 리퍼?
이렇게 보면 힐 밴 좀 긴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힐 밴 너무 김 이거. 근데 또 어떨 때는 또 짧고.
뒤에 리퍼.
아, 이거 얘 궁 쓴다. 그냥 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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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태어나면 가면 될 듯?
리퍼는 잘 끊어가지고 이거 이제 가면 되겠다.
봤음?
상대 자탄이랑 비냉 조심.
근데 리퍼 빠지고 겐지요.
확인.
이거
아쉽다.
바티필 일단 뺐고
위도 진짜 개피.
이제 가면 될 것 같은데?
자리야 반. 자리야 개피.
나노 오리사, 나노 오리사. 아이고 저거 되나? 바티필, 바티필?
아!
나이스.
나 왜 죽어?
이거
도 개피, 도 개피, 도 진짜 원.
저 혹시 화살이 나한테
아, 겐지한테 교환당했.
도 진짜 개피.
막혔나? <laughs> 아이고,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파라.
으로 해야지.
저 힐 한 번만 가능? 뒤에 뭐 오는데?
아 여기 저
캐리코로 갈게요.
겐지야, 겐지. 뒤에 겐지가 겐지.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비트.
비트 좋았다. 나이스.
아나부터 아나부터 못 보나? 아나 피일인데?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솔저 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필?
루시오 컷 루시오 컷.
자리야.
나이스.
위도 나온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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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어우, 마지막에 겐지한테 교환당해갖고.
어우, 힘들어.
근데 혹시 마지막에 튕겨내기에 제가 쌌나요?
일단 저도 한 발 쏘긴 했는데 그걸로 제가 죽진 않거든요.
<laughs>
<laughs> 약간 날카로웠습니다, 심장이 약간.
나 뭐 해야지? 무난?
애쉬가 무난하긴 하죠. 에코 해볼까?
레전드 로드호그? <laughs>
아, 던질 때 한다는 그 전설에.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지금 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서 싸워라.
여기 뭐 하려나?
광선 Q의 델타 M 어림잡아.
뭐야, 솜브라 바뀌었네.
아, 동시에 가물가물하군.
어우, 무섭다. 진짜 마토 하던 얘도 다이아인데.
한번 소리 좀 들어볼게.
루슈.
겐지 있는 것 같은데? 아나랑? 아나 겐지. 겐지 여기서 지금 오직 쏘는 중.
겐지는 맞네요.
<laughs> 이쪽으로 오지게 쏘는 중.
탁 소리 나긴 하네요.
윈스?
원숭이. 원숭이?
반사 빠졌어요.
힐 밴 나이스. 아 이거
힐 밴 빠진 거.
겐지 필인데.
방울 때문에 아 죄송.
한조도 필, 한조 필, 한조 필.
윈스 짤.
방울은 뺐고 나이스.
나이스. 한조 필이었는데, 힐 밴에.
키코
여보,
내 방벽 어디
노존복.
이거 음파예요, 여기 음파.
갔노?
아나필 아나필.
저 힐 가나? 감사합니다.
아나 빠지고.
헉.
아 이게 죽어?
개피 개피 개피.
아,
밑으로 내려가서 홀딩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겐지 진짜 원?
아 네 여기.
아, 겐지 저기 안 죽네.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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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거기 힐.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저 일로 갈게요. 화살이 저한테.
아나 보는 거 가능, 아나 보는 거 가능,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윈스 호빵 빠졌고.
이거 역행 안 써도 되지?
아이고 이거 더 기절.
일났네?
요 홀딩 제가 살짝 살짝 가능한.
2층에 한조 어떻게 못하나?
이거 2층 보러는 갈게요. 그거 트레라서 겐지도 있고 못 걷어낼 듯.
이렇게 해주세요. 내가 비상용으로 냅둔 건데. <laughs>
와 대가리! 아 나이스.
아, 이거 재워야 되는데 자꾸. 막혔네.
이거 뒤에 한쪽 케어 한번 해야 이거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
앞에 막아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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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비비고 있어?
나노 시그마 주고 하죠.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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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키.
어,
나 죽는다.
몽키 리얼리 원.
몽키 치는 중, 몽키 치는 중, 몽키 치는 중, 몽키 치는 중, 몽키
몽키 진짜 원.
나이스.
컷.
아이씨.
아나 오른쪽 방, 아나 오른쪽 방. 왼쪽에, 아, 왼쪽 2층에
어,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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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한조, 2층 한조, 2층 한조. 디디디디디.
아 한조. 아 겐지 해야 되나? 저 보러 가는데. 아 제가 보러는 갈게요. 기다려.
갑자기 머리 터지고 오는 거 아니지?
필인데, 필인데, 필인데! <laughs> 필인데, 필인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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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이쪽 갔어요.
앞으로 땡기죠 그냥 한조 버리고.
어디 갔어?
한조 버려야 돼. 한조 버려야 돼.
네, 힐 밴 먹었겠다.
버려야 돼.
겐지 반.
아, 뒤에서 용을 저 갈 수가 없어.
어,
오, 여기까지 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윈스 개피.
잘 뛰었다.
에라이씨.
키리코필 키리코필.
일어났어?
뭐야. 비트가 아예 안 들어오는데?
여기 뒤에 한조?
뭐야.
한조 볼 수 있나?
뭐지? <laughs> 소리는 일찍 들렸는데 뭐지?
나이스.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겐지반 겐지반.
겐지 필?
길은 내 손으로
겐지, 겐지,
몽키반 몽키반. 몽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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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키필.
겐지 먼저 보자.
몽키 짤 몽키 짤.
적을 발견했어요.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필이야, 저거.
아 저기 안 죽어. 와 힐만. 아.
야, 저게 사는 게 말이 되나?
안 돼! 아이고.
겐지 원 겐지 원.
나 2층을 못 먹어드림.
오, 배 아파요. 어?
안 돼.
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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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겐지 필, 겐지 진짜 필, 진짜 필, 진짜 필. 컷.
자, 하나 컷이야?
나이스.
나이스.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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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나이스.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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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잘랐다. 아, 맥크리 뭐야.
아, 이거 2층 밀자.
그냥 갈게요. 뭐야.
네, 2층 갈까요?
<clears throat>
하나 없어, 하나 없어.
밀러가도 돼, 밀러가도 돼, 밀러가도 돼.
근데 볼 백도 조심. 볼 백도 조심. 볼 화물 제가 볼게요.
나이스.
화물 제가 보는 중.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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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보는 중, 내가 보는 중.
아, 터치했음, 터치했음, 터치했음.
화물 하나 터치죠.
근데 거기 혼자예요, 시건이. 어.
2층 먹으면 되겠어.
2층에 리퍼 왔어요.
개피, 개피, 개피.
돌피, 돌피. 어.
아,
아, 이게 안 붙어?
뒤지겠는데? 저 힐이 안 들어오네요.
리퍼 계속 긁어줄게요.
2층 이거 봐줄 수 있는 사람?
망령 없는 거야. 망령 없는 거.
아, 그냥 저항 쓸 걸 그랬다.
망령아 썼어.
망령 슬슬 돌 거예요, 콜.
아, 맥크리 언제 왔어? 아.
이속 키시면 안 돼요, 지금.
새롭게 흐르는 물처럼. 이리 오세요. 치유해드릴게요.
좋아.
아, 까비 줘야 될 듯.
굳이 뭐야!
이게 애가 개별로다.
돌진한다. 아,
뺏겼는데.
잘 뛰었는데?
아, 이게 왜 붙어?
아나필, 아나필.
그래도 할만하지 않나?
아,
아나컷, 아나컷.
아, 아니네. <laughs> 공순다.
아 진짜 할만.
했던 것.
쟤 둘밖에 없긴
아, 너무 아깝다.
주기 전까지는 할만했던 것.
한데. 까비.
아, 근데 진짜 아깝다 이거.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아나를 조금만 더 잘리 잘랐으면 된다.
이렇게.
이거 볼이 날 보러 올라나?
음.
볼한테 사랑 받으실 것 같긴 해요.
여기 한 놈 있어요.
볼헤드?
나이스.
적을 발견했어요.
아, 리퍼 어디로 간 거야?
2층으로 갔어요.
여기 볼.
리퍼 망령아 빠졌고.
여기 한 놈 있어요.
와, 잠깐만 헤드 뭐임?
이쪽이에요.
저 이제 슬슬 비빌까요?
아, 2층 빠졌어.
화물 가실래요? 여기서.
모두의 길을 밝혀줘.
에임이슈, 에임이슈.
아,
위에 리퍼?
어.
아나필, 아나필.
아나컷, 아나컷.
난 진짜 억울한 게 왜 리퍼가 나를 보러 오는 거지?
오케이, 컷.
나이스 어린이. 어린이 너무 잘했는데?
나이스.
궁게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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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게이지.
아, 죽여, 죽여.
아, 못 죽였어. 아이.
아, 진짜.
그냥 미워.
아, 안 돼! 가지마! 이제 안 하고 싶은데.
나도 맥크리 할 거야, 미워.
안 되겠다.
저기 키리코 빠지고 젠야타.
야타?
이거 나 녹이려고 하나 보다.
용검인데 아나한테 1인궁 써야겠다.
리퍼, 리퍼, 리퍼.
저 뒤에 힐 조금만 줄 수 있어요?
네네. 리퍼 조심하세요, 그거.
해야겠다.
여기 한 놈 있어요.
아, 맥크리 물린다. 아이고.
맞아, 이 사람들 나 너무 좋아해.
리퍼 컷, 리퍼 컷.
아, 에바야.
아, 아니 파일을 나한테 왜 찍는데? 아.
좋아서.
이쪽이에요.
아니 레킹볼이 왜 날 보고 있는데.
승우님.
안 돼, 봐줘. 하늘아.
여기 한 놈 있어요.
<laughs> 아, 에이미스 미쳤는데?
이게 볼?
<laughs>
나이스.
에임이슈 모임? 한 대도 안 맞췄네.
저 볼 보러 가실래요?
아, 이건 사랑하니까.
혹시 여기 볼 보러 가실래요?
뭘 어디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비행기에 볼.
볼 어딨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개피, 개피, 개피.
짤.
나이스.
저 어그로 너무 끌리면 안 돼.
나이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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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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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2층 2층 2층.
이걸 어떻게
아 뭐야 저거.
이 방 유지하면 될 듯?
할까요? 여기 맥크리 혼자 있는데요.
어차피 쟤네 내려와야 되니까 화물 밟으려면.
네, 그냥 이 방 유지하죠.
하누라 미안해.
네, 그러면 될 듯.
아! 아! 이거 죽네.
한원이 개피, 한원이 개피. 한원이 짤.
왜 하누리는 한 대도 못 맞추겠지? <laughs>
맥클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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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클필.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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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컷. 쟤네 노일.
맥클필! 컷.
다시 할 시간이야.
심해, 심해, 심해.
이게 사랑이.
컷, 컷.
제게 와서 치유받으세요. 제가 함께 할게요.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laughs>
나이스.
개트롤 했는데 나이스.
휴.
같이 어린님일 것 같은데.
방금은 뽀록이 잘 나긴 했어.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린님.
나이스. 까치 뭐야? 아 여우구나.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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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다 핵.
아, <laughs>
리얼 신고 좀.
열심히 해야겠다.
나이스.
어? 아 이건 진짜 핵인 것 같은데?
오토샷인데?